Morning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24th of March 2022, Thursday. Now 7:30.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DB 하이텍, DB 하이텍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B 하이텍은 74,900원, 어제는 3.17% 올랐고요. 지금 66,000원부터 88,000원, 85,000원 박스권에 움직이고 있으니까 딱 중간 정도의 위치에 있다고 봐야 되겠네요. DB 하이텍 주가 전망을 보면 1년 동안에 많이 올랐죠. 1년 동안에 많이 올랐고, 최근에는 너무 많이 올라서 85,400원 고점 찍고 좀 조정을 받는 모양새인데, 조정을 어느 정도 끝내고 이제 슬슬 다시 올라갈 채비를 한 것 같습니다. 8인치 반도체가 워낙 부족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8인치 반도체가 아직까지 뭐 수요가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최근에 가격이 많이 올라서 가격이 고점을 찍은 거 아니냐 이런 우려하고 그동안 많이 오른 거 여러 가지 영향 때문에 DB하이텍이 좀 조정을 꽤 받았는데요. <clears throat> 워낙 지금 수요가 부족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좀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상당 부분 호황이 지속될 것이다. 이런 여러 가지 또 호재들이 있어서 다시 한번 또 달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시총은 3조 3255억, 외국인 지분이 23.79%고, 다만 DB하이텍이 뭐 많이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만약에 떨어진다 하더라도 한 66,000원 정도가 지지라인이 될 것인데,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은 좀 받았지만 추가적인 조정이 좀 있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은 열어두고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고, 지금 2020년에 매출이 9,359억인데 2021년 작년에 1조 2,147억 했거든요. 한 29% 정도 매출이 늘었고, 영업이익이 2020년에 2,393억인데 2021년에 3,991억, 올해는 한 4천억 깨고 한 5천억 정도 영업이익 하겠네요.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25.57에서 한 32%대로 올라갔거든요. 부채 비율도 48.33. 원래 DB하이텍이 동부 이제 그 건설 쪽에서 좀 무리가 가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재무적인 어려움을 겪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는데, DB하이텍은 이제 뭐 아직까지는 대규모 투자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양호한 현금 흐름으로 어떤 라인을 재정비하고 이러는 데는 충분한 자금을 확보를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그 생산 공장은 두 군데에 있고요. 부천하고 상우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국내에 상우라는 도시가 있나 봐요. 나 아니면은 중국인가? 다시 한번 나중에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판매를 위해서 이제 외국 법인도 미국, 대만, 중국, 일본, 뭐 이런 데 지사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DB하이텍과 관련된 소식은, 첫 번째 소식은 연간 15만 개를 하는 웨이퍼 8인치를 만든다 이런 얘기고, 2021년에 작년에 라인 재정비를 위해서 1152억을 투자했어요. 와, 라인 재정비하는데도 이렇게 많이 투자가 되는군요. 그래서 생산 효율성을 많이 높였고, 이제 증설을 하려면 2조, 3조 이렇게 투자가 되는데, 사실은 이제 또 완공하는데 2년, 3년 걸리잖아요. 8인치 웨이퍼가 뭐 삼성이나 뭐 이런 데도 물론 8인치를 조금씩 생산을 하지만 8인치는 부가가치는 조금 낮잖아요. 그래서 이제 물론 TSMC나 이런 데도 좀 더 5인치나 3인치 이런 쪽으로 많이 갔고, 그래서 이제 8인치가 오히려 생산량이 많지 않다 보니까 지금 수요가 엄청 많은 부분이라, 물론 이제 장기적으로는 DB 하이텍이 저는 결국 매각될 거라고 봅니다. 매각해서 뭐 현대자동차가 사던 뭐 LG가 사던 이런 데가 사서 삼성이 살 수도 있고요. 근데 지금 제일 좋은 모양새는 사실은 현대자동차가 사서 대규모 투자를 하면 제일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어찌됐든 그렇게 될 것 같고, 당분간은 DB 하이텍이 대규모 증설은 안 할 것 같고 이렇게 투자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소식은 TSMC가 8인치 파운더리를 한 10에서 20% 가격 인상 예정입니다. 작년에도 올렸었는데 올해 또 올리는데 워낙 공급이 부족하니까요. 그러면 다른 데도 차차 또 순차적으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DB 하이텍의 수익성이 더 개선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올해는 아마 영업이익률이 35%에서 잘하면 40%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소식은 DB 하이텍이 코스피에서 중형주에서 대형주로 편입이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실적이 뒷받침이 되고 있다는 거죠. 지금 이번에 중형주에서 대형주로 가는 거는 메리츠화재, 메리츠증권, DB하이텍, KCC, 그 다음에 한전기술, 그렇게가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DB 하이텍 다시 한번 이제 긍정적인 사인으로 조금 분할 매수로 들어가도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고요.
조선일보 어제자 신문을 좀 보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경제 이슈를 보기 위해서 보는 거지 시선은 상당히 다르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허망합니다. K방역 거리두기 지키라 해서 지키고 영업시간 줄이라고 해서 줄였는데 일주일 평균 사망자 세계 1위. 야, 이거는 정말 뭐 팩트지만 팩트를 교묘하게 그동안 굉장히 적었었기 때문에 지금 많은 건데 이런 식으로 또 제목을 뽑네요. 북 도발 때는 미 전략자산 출동, 한미 야외 실기동 훈련 추진한다. 국방부 인수위의 첫 업무 보고했다. 한미 공조 강화 마스터 플랜을 마련했다. 그런 얘기고요. 민노총 막아달라. 전 민노총 조합원들 시위한다. 안철수 새 정부는 과학 방역하겠다. 항체 조사로 지역 연령별 대책을 세울 것이다. 재택치료는 대면 진료로 전환하고 노인 등 고위험군 최우선 치료를 하겠다. 이런 이슈가 나왔고요. 경제 이슈 좀 보죠. 대통령실 이전 호재냐 악재냐 들끓는 용산. 대형 개발 사업 빨라진다 환영하는 이슈도 있고요. 일부에서는 경호 문제 우려다 그런 얘기도 있고요. 쿠팡 자사 직원들 동원 PB 상품 리뷰 조작 공정위 본부서 조사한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포스코 아르헨티나 리튬 사업에 40억 달러 투자한다 이런 이슈 있었고요. 전세 보증금 다시 빌려드려요. 대출 빗장 속속 풀린다 이런 거고요. 빅스텝 밟을수록 파월 공격적 금리 인상 시사했다. 이것 때문에 어제 미국 증시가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직원 85명 중 35명이 발달장애인, 플라스틱 추방한 고체비누 대박 났다. 1,000억 개인 주식 임직원에게 무상 증여한다. 무신사 창업자 조만호 회장. 그렇게 한당 평균 26GB 쓰는 한국인 요금은 7만 원 낸다. 그런 거고요. 100GB 요금이요. 대통령 당선인 앞에서 졸지에 나쁜 기업된 포스코 나왔고요. 인수위 파견 공정위는 찬밥, 기재부는 더운밥. 이렇게. 현대백화점 아마존 매트리스 1위 지누스 인수를 했다. 탄소 배출량 줄이는 길 티맵 하반기부터 안내한다. 이런 거고요. 내달부터 카페 식당서 일회용품 금지, 자영업자들 한숨. 코로나에 손님들 원하는데 사용하다 걸리면 과태료 물어. 와인 최고 87% 할인 판매, 신세계 25일부터 창고 대전이다. 그런 거고요.
Carbon neutrality, 탄소 중립. Carbon neutrality라고 그러네요. Why are so many companies spending money on carbon neutrality worldwide? The main reason is to decrease the negative effect of global warming. I believe we can each make changes in our lives to help with that. 그래서 carbon neutrality, carbon neutrality, 탄소 중립 그런 뜻이고요. 답답하다 답답해. 2달 동안 박스권에 갇힌 코스피. 그래도 조금 요즘 올라가는 모양새입니다. 골드만삭스 비트코인 파생상품 뛰어든다. 그런 거고요. 주민센터 갈 필요 없네. 토스에서 등본 뗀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8% 이자에 눈이 번쩍, 놓치면 아쉬운 고금리 특판 그랬고요. 은퇴 후에 각자 도생, 알짜 도생, 도시형 생활주택 투자해볼까 그런 이슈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리고 영어 공부 원하시는 분은 저한테 문자나 카톡 주시고요. English shouting 줌으로 하는 거 있고요. 깊이 있는 개인적인 상담이나 그 탁구 좋아하시는 분도 문자나 카톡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아, 저거. 종목이 궁금하신 분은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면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